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중에서는 만약에 그 동물보호법이 개정이 된다 그러면 그 어떤 부분을 제일 좀 개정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계세요? 저는 음, 동물 임의도살금지법, 표창원 의원이 발의했던 동물 임의도살금지법, 그것이 어, 왜 필요하냐면 사실 그 무분별하게 죽어나가는 아이들이 사실 개와 고양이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어, 지난번 방송 때도 제가 언뜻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 칠성 개시장에 들어가면 개시장 쪽으로 쭉 우리가 행진을 하다 보면 딱 코너 도는 데 보면은 양쪽으로 그 닭하고 토끼를 잡아가지고 파는 곳이 딱 두 군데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할머니들이 이제 그 손주들 데리고 오는 것 같아요. 손잡고 와가지고, 손잡고 와가지고 그 거기 살아있는 닭을 갖다가 이제 골라요. 고르면은 그 어린아이가 있는 데서 거기서 바로 도살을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기함을 해가지고 바로 거기서 이제 일일이로 신고를 해서 이제 처벌을 시켰는데, 그러한 것을 보고선 제가 이제 확실하게 마음 먹은 게 동물을 임의로 도살하는 거에 대해서는 무조건 처벌을 해야 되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저 동물 임의도살금지법은 무조건 제정이 돼야 되고, 그게 동물 임의도살금지법이라는 것은 어, 허가받지 않은 자가 허가받지 않은 장소에서 동물을 죽이는 행위는 무조건 처벌을 받아야 된다. 그거는 아마 유치원생 붙들고 물어봐도 저 아저씨가 저기서 동물을 죽였는데 저 벌 받아야 되냐 안 받아야 되냐 물어보면은 초등학생, 저 뭐야, 유치원생들도 저 아저씨 나쁜 아저씨라고 그랬을 거예요. 이십 대 국회에서 저는 사실 그 심의까지는 올라갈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입법 발의를 해놓은 그 국회의원이 끝까지 안 밀더라고. 이번에도 그 동물 임의도살금지법으로 접근을 못하고 지금 한정희 의원께서 식품의약처 법안을 검토를 해보라고 지금 그 말씀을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의견이 식품의약처에서 이제 의견이 나오는 대로 그 법을 준비하실지 어쩔지는 모르겠어요. 맞아요. 저희들 <clears throat> 마음속에는 전부 다 그걸 거예요. 개식용 금지. 근데 이제 그 기사를, 기사 인터뷰를 하면서 그 늘 보면은 동물보호단체에서도 동물단체에서도 이제 기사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이제 배, 법이 애매해가지고 지금 현재 동물보호법으로 개식용을 막을 수 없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동물보호단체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 현재 법으로 해서 적용시켜서 그 개도살을 갖다가 어떻게든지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돼요.
아니 근데 여러분, 사설보호소 민원 넣는 사람들은 왜 그럴까요? 사설보호소에 민원을 넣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그런 행동들을 할까요? 이게 저가 그 이천십육 년도에 그 동물보호법 개정안 준비를 하기 위해서 그 국회의원하고 동물권 단체 그 스물네 개 단체하고 모여가지고 법안 개정하는 것 때문에 엄청 노력하고 뛰어다녔어요. 그리고 막 집회도 하고 국회 안에서 토론회도 하고 이런 그 와중에 그때는 카카오스토리지. 카카오스토리에 저를 이제 비방하고 비난하는 글이 막 올라왔어요. 근데 그들이 그 말하는 요지가 뭐냐면 딱 한 가지예요. 네가 뭔데 가서 동물보호법을 개정하려느냐. 우리가 원하는 건 동물들을 학대받는 게 시-, 어, 학대받는 게 허용, 저 뭐야, 인정이 안 되니까 동물학대를 하지 말라고 법안을 개정하기 위해서 그 어렵게 자리를 만들고 국회의원하고 같이 논의를 하고 이렇게 막 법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들 눈에는 그게 꼴보기 싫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 해명 아닌 해명을 <laughs> 해야 됐었고, 저는 그래도 이제 굽히지 않고 이제 끝까지 법 개정하는데 예, 노력을 해서 일단은 그 현재의 동물보호법까지는 이제 개정을 해놨는데, 지-, 그런 사람들이 지금 그 사설보호소에 민원을 넣고 있는 거예요. 개인이에요, 개인. 동물보호단체에서 그러는 게 아니라 개인이, 개인들이 그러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 현장에 필드에 나와서 막 활동하고 그러는 동-, 저기, 저 뭐야, 그 활동가들도 아니고 그냥 앉아서 글만 그 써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꼭 문제가 돼요. 그리고 전국에 있는 보호소 중에서 거의 한 이십 군데 이상이 민원을 아마 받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그거예요. 그 사람은 미울 수 있어요. 사람은 보기 싫, 싫을 수 있어요. 아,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앞장서서 막 뭐를 하면은 그게 꼴보기 싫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공격하는 게, 그 사람을 공격하는 게 그 결국에는 애들 사는 집을 건드려 버리는 거잖아. 애들 사는 집을 건-, 애들이 사는 집을 건드리고 애들이 보호되는 곳을 건드려 버리면 그 안에 있는 아이들은 어떡하냐고. 참 그런 거 보면은 그 사람들 속에는 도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또 그, 이 동물권에 왜 있는지, 동물을 이용하는 이 개 도살자들이나 뭐 이 번식업자들보다 제가 볼 때는 더 나쁜 사람들이에요. 어, 누군가가 그 사람을 막 칭찬하고 막 그러면은 그걸 막 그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지금 전국에 있는 사설보호소 중에서 몇 군데가 요 최근에도 전화가 왔고요. 몇 군데는 지자체하고 저기 얘기해가지고 좀 뭐 연기시키고 그러고 했는데, 일단은 그 사설보호소가 민원을 한번 받기 시작하면요, 그거를 시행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뭐 육견협회 이런데 또 뭐 개농장, 뭐 불법 번식장 이런데 민원 넣으라고 하니까 민원을 넣기 위해서 그런 법을 다 적용해서 민원 넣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줬는데 그 방법을 가지고 사설보호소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디 사설보호소에 이제 민원이 들어갔다. 그러면 그 개백정들 육견들이 민원 넣었다 이렇게든지 얘기들을 해요. 그렇게 생각들을 해요. 근데 아니에요. 개백정들 육견들은 사설보호소에다가 민원 넣고 누울 생각도 안 해요. 그 육견협회나 육견협회나 그 저 뭐야 개백정들이 싫어하는 데는 동물단체예요. 동물단체지 사설보호소 같은 데는 여러 신경도 안 써요. 이제 저희 보호소 같은 경우는 저희 보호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저께도 영상 올렸지만 막 한참 나가가지고 뭐 개식용 종식하라고 외치고 다니고 막 그냥 그 좀 뭐 회의장 들어가가지고 막 그 번식업자들하고 육견들하고 막 부딪히고 막 그랬어요. 저는 계속 계속 그러던 와중에 이천십칠 년도 십일월 달에 우리 용인시 처인구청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뭐 이래 이래 해갖고 민원이 들어왔는데, 그리고 보호소를 보호소를 처인구청 뭐 직원이 왔다 갔, 왔다 갔다 공무원들이 왔다 갔다고 보호소에서 전화 연락이 온 거예요. 바깥에서 일을 보고 있는데. 그래갖고 제가 바로 뛰어들어갔어요. 처인구청 쫓아 들어갔는데 그 뭐 위반사항은 제가 알고 있으니까. 근데 걔네들 그거예요. 뭐 한 달 기한을 주고 철거를 하지 않으면 철거를 하지 않으면 강제 이행금 부과하겠다. 그리고 이놈 이 민원 넣은 사람은 민원 넣은 사람은 끝까지 확인을 하니까 자기네들이 이걸 처리를 안 할 수가 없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렇잖아요. 이 법을 어쨌든 간에 법을 개정하고 법을 제정을 하기 위해서 나가서 활동을 하는 사람인데, 악법이든 악법이든 뭐 선한 법이든 간에 내가 법을 위반하면서 나가서 이 동물보호법이나 뭐 법을 개정을 하고 또 그 개식용금지법을 제정을 하라고 주장을 할 수가 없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범법자가 범법하는 법을 갖다가 만들어 달라고 요구하는 거니까. 이제 그래서 알았다고 그러던 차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이제 다시 재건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놓고, 그리고 이제 그 아이들 사는 견사는 다 그 뜯어서 철거를 한 다음에 설계사무소에서 건축사무소에다가 이제 얘기해가지고 도면 다 넣고 가설건축물 허가 받아가지고 다시 건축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비용이 건축해서 철거까지 해서 하고 다시 건축하는데 총 비용이 한 칠천만 원 정도 손실이 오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금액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사설보호소에서 칠천만 원을 가지고 운영을 하, 한다 그러면 보호소 운영 사 개월치가 그냥 운영비가 날아간 거예요. 그 혜택이 동물들한테 가야 될 그 혜택이 일순간에 그런 걸로 해서 손실이 된 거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층 건물이라는 것이 거기가 그 처음에 입소할 때 입소하는 아이들 외부에서 격리하지 않고 그 내부에서 격리를 하고, 또 병원 다니면서 치료해야 되는 애들이 그 격리 치료실로 그 설치를 해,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이 다 붕 날아가 버렸잖아. 지금 뭐 어쩔 수 없이 조금 미용실에서 격리시키고 치료하고 그래요. 이게 사설보호소 소장들은요, 애니멀 호도급 같은 보호소장들 말고는 모든 포커스는 다 자기가 보호하고 있는 동물들한테 맞춰져 있어요. 제 삶이나 여기서 관리하고 있는 관리소장님 삶, 삶이나 모든 삶이 다 동물들한테 맞춰져 있잖아요. 근데 사설보호소를 건드려 놓으면 소장님들도 힘들겠지만 그 안에서 돌봄을 받고 있는 동물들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예요. 우리들의 보살핌이나 우리들의 보호가 없으면 그들은 살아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첫째, 이런 민원활동에 적극적으로 같이 움직여주자. 둘째, 유기동물들을 생활하고 있는 그 사설보호소들 민원 넣는 거에 대해서, 민원 넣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바로 알자. 또 만약에라도 그 사람들이 이런 내용을 들었다면 그럴 시간에 사설보호소에다가 민원 넣을 시간에 개농장이나 불법번식장 민원을 넣어라. 방향을 잘못 잡았다. 이거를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두서없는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 감사하고요. 그 이제는 그 뭐 시간을 정해놓지 않고 제가 시간이 있는 날 그냥 창을 열어놓을 테니까 들어오셔서 같이 토론하고 논의하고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동물들이 살기 좋은 대한민국, 동물학대가 없어지는 대한민국, 동물 임의도살 금지법이 제정이 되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여러분들 함께 같이 해요. 우리 동물사랑 함께 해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